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한 할머니와 청년의 만남, 그리고 그들이 함께 막아낸 보이스피싱 이야기입니다. 운명적인 경고. 그날 새벽, 평소와 다른 일이 일어났습니다. 매일 아침 신문을 갖다 주던 편의점 아르바이트생 박지훈이 문말순 할머니의 집 앞에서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지훈이에요. 제발 지금 당장 현관 앞에 오지 마시고 아무에게도 문 열지 마세요. 오 년 동안 매일 아침 인사를 나눴지만 이렇게 떨리는 목소리는 처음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두 손을 모으고 현관문을 바라봤습니다. 도어락 너머에서 지훈의 거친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오늘만큼은 꼭 제 말 들으세요. 경찰이어도 관리사무소여도 가족이라도 먼저 제게 전화 주세요. 할머니가 대체 무슨 일이니? 라고 묻자 지훈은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할머니를 노리는 사람들이 오늘 움직입니다. 제가 본 게 있어요. 그의 손은 얼음처럼 차가웠고 눈은 결연했습니다. 지훈은 주머니에서 개인 경보기를 꺼내 할머니의 손에 쥐어줬습니다. 혹시 대비하셔야 해서 위험하면 핀 뽑고 크게 흔드세요. 그리고 바로 제게 전화요. 문이 닫히고 정적이 흐르자 조용한 집이 낯설었습니다. 윤말순 할머니, 올해 일흔세. 남편은 작년에 떠났고 아들은 두바이, 딸은 호주에 있었습니다. 아침이면 잠깐의 안부를 건네던 지훈의 목소리가 유일한 말벗이었죠. 요즘 들어 낯선 전화가 부쩍 늘었습니다. 국민지원금 환급이라거나 의료보험 정산 같은 말로 계좌를 묻는 전화들. 할머니는 늘 끊었지만 마음 한쪽이 서늘했습니다. 합샵 지훈의 세심한 배려. 사실 일주일 전부터 지훈은 할머니를 위해 여러 가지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도어락을 보며 말했습니다. 비밀번호 오래 쓰셨죠? 응. 남편 생일이야. 지훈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오늘 바꿔드릴게요. 아무 의미 없는 숫자로요. 그날 오후 그는 도어뷰어 카메라를 설치해 줬습니다. 휴대폰으로 현관 앞이 보여요. 누가 와도 신분증을 카메라에 대라고 하세요. 문은 열지 마시고요. 그리고 작은 쪽지 하나. 이건 제 개인 번호예요. 편의점 번호 말고요. 새벽이든 밤이든 괜찮아요. 어젯밤에는 창밖 골목에 검은 승용차가 오래 서 있었다고 했습니다. 같은 남자들이 같은 시간대에 돌더라고요. 수상해요. 그의 말이 할머니 귓가에서 맴돌았습니다. 오전 아홉 시 오십오 분. 낯선 초인종 소리 대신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관리사무소입니다. 윗집 누수로 배관 점검 나왔습니다. 남자의 목소리는 공손했지만 두드림은 급했습니다. 카메라로 보니 사십 대 중반, 작업 모와 공구 가방을 든 남자였습니다. 신분증 카메라에 대주세요. 그는 주머니를 뒤적이더니 차에 두고 왔네요. 금방 일하며 내려갔습니다. 이 분 후 다시 두드리. 이번엔 두 사람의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큰일 납니다. 아래층 벽 불어나면 보상 문제 커져요. 어르신 댁부터 확인해야 해요. 목소리에 조급함이 묻어났습니다. 할머니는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경찰이랑 같이 오세요. 관리실에도 확인할 겁니다. 남자의 말투가 돌변했습니다. 지금 안 열면 더 큰 손해 보실 텐데요. 쾅, 쾅. 문틀이 울렸습니다. 할머니는 지훈이 준 경보기 핀을 반쯤 뽑은 채로 휴대폰을 눌렀습니다. 네, 지훈아. 곧 올라갑니다. 신고했어요. 복도 끝에서 달려오는 운동화 소리. 문 밖에서 지훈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여기서 뭐 하세요? 배관 점검입니다. 관리사무소에 확인했는데 오늘 점검 일정 없습니다. 신분증 보여주세요. 남자들이 뒤로 물러서려던 순간 계단에서 무전기 소리가 겹쳤습니다. 경찰입니다. 신분 확인하겠습니다. 남자 둘은 굳었다가 한 명이 갑자기 달렸습니다. 다른 한 명은 복도에서 제지당했습니다. 문을 체인 걸고 조금 열자 땀에 젖은 지훈과 경찰 두 명이 보였습니다. 어르신 괜찮으세요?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였다가 갑자기 다리가 풀려 문틈에 기대 섰습니다. 경찰은 할머니 휴대폰에 깔린 카메라 앱으로 방금 장면을 확인했습니다. 얼굴, 공구 가방, 신발 바닥 무늬까지 찍혔네요. 증거 충분합니다. 지훈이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요즘 현관 침입형 피싱이 많습니다. 경찰이 말했습니다. 누수점검 택배 경비 사칭으로 문 열게 한 뒤 금품 갈취나 강압 이체를 요구하죠. 할머니가 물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신경 썼니? 지훈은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제 누나가 작년에 당했어요. 검찰 사칭 전화를 믿고 안전계좌로 돈을 옮겼죠. 그 후로 공황이 와서 몇 달을 고생했어요. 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때 제가 조금만 더 먼저 알았더라면. 그래서 어르신만큼은 절대 당하게 두고 싶지 않았어요. 그날 오후 경찰은 여러 예방책을 알려줬습니다. 대표번호 재확인 요령, 방문자 신분증 촬영, 문틈 안전고리 사용, 낯선 방문은 무조건 비대면 응대. 지훈은 할머니 휴대폰에 스팸 차단 앱을 설치했습니다. 이틀 뒤 또 다른 전화가 왔습니다. 서울지검 특수부인데요. 금요일 주거침입 미수 관련해서 협조가 필요합니다. 지금 핸드폰 원격 설치를. 할머니는 지훈에게 전화를 돌렸습니다. 지검이 원격 설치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지훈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사기입니다. 지훈은 할머니 집 전화에 발신 표시기를 달아주고 비상연락망 세 명을 단축번호로 묶었습니다. 지훈, 경찰 지구대, 관리사무소까지. 그 주말 지훈이 초등학교 이 학년 딸 하린이를 데려왔습니다. 할머니, 아빠가 말한 그 영웅, 할머니 맞아요. 아이의 해맑은 웃음에 집이 환해졌습니다. 할머니는 된장찌개를 끓였습니다. 하린이는 두 번이나 더 떠먹고 지훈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머니도 된장찌개를 좋아하셨어요. 그분이 떠난 뒤로 집에서 국을 끓여본 적이 없었는데 오늘 냄새가 마음의 집 같네요. 며칠 뒤 지훈이 목이 쉰 채로 찾아왔습니다. 잡았습니다. 복도 씨씨티비랑 어르신 휴대폰 영상 덕분에요. 할머니는 그 자리에서 그를 꼭 안았습니다. 고맙다, 아들. 말이 저절로 나왔습니다.
샵샵 진짜 가족이 되다. 어느새 매일 아침 신문 놓고 갑니다라는 인사가 어머님, 다녀갑니다로 바뀌었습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 따뜻한 밤 냄새와 안부 한마디가 우리를 가족으로 묶어주었습니다. 계절이 두 번 바뀌는 동안 할머니는 작은 습관들을 지켰습니다. 문은 늘 체인 걸고 대화하기. 방문자는 신분증, 촬영 후 기관 대표번호로 다시 걸어 확인하기. 돈이나 비밀번호 요청은 무조건 대면 서류로만. 모르는 링크나 설치는 절대 금지. 비상벨과 경보기, 스팸 차단 앱 항상 작동 확인하기. 가끔 창밖이 어두워질 무렵 할머니는 경보기를 쥔 손을 내려다보며 생각합니다. 우리를 지킨 건 결국 기술만이 아니라 누군가의 관심과 용기였다는 것을. 어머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지훈의 인사가 들리는 순간 할머니는 전보다 곧게 서서 현관으로 걸어갑니다. 문틈 사이로 보이는 세상은 아직 위험하고 각박할 수 있지만 적어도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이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에게 부탁드립니다. 낯선 방문과 전화를 의심하세요. 확인하고 공유하고 함께 막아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확인이 누군가의 평생을 지킵니다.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줘서 고맙습니다. 여러분도 누군가의 수호천사가 되어주세요. 작은 관심이 오늘도 한 사람의 문을, 한 사람의 마음을 지켜낼 것입니다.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경험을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한 줄이 이웃의 방패가 됩니다. 모두의 집의 안전과 평안이 깃들기를 바랍니다.